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다이오드를 몇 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반적인 다이오드와 쇼트키 다이오드, 뭐 이렇게 모양이 좀 비슷한 건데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회로 하나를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일반적인 다이오드는 어떻게 측정을 하느냐. 먼저 이 테스터기는 다이오드 모드에 놓고요. 다이오드 모드에 놓고 이 적색 리드봉은 플러스에, 흑색 리드봉은 마이너스에 갖다 대는데요. 다이오드에 보면은 자, 이렇게 하얀 띠가 보이십니다. 하얀 띠가 보이는 곳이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그 anode, cathode 이러는데, 일단 이 적색 리드봉을, 자, 적색 리드봉을 띠 없는 곳 플러스에 대고 이 흑색 리드봉을 cathode 마이너스에 이렇게 딱 댑니다. 그러면 이 테스터기의 값이 일반적인 다이오드라고 한다면 0.6V에서 0.7V 사이 이렇게 나오면 정상입니다. 그리고 역으로 이렇게 쟀었을 때에 이 값이 나오면 불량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보겠습니다. 자, 이걸 한번 볼까요? 뭐 등치가 아주 큽니다. 우리 그 낚시하시는 분들은 빵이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등치가 상당히 큽니다. 예, 일반적인 다이오드입니다. 일반적인 다이오드인데 용량이 좀 큰 것이죠. 역으로 쟀었을 때 안 나오는 게 정상입니다. 이렇게 쟀을 때 0.6에서 0.7 사이면 정상. 자, 이 두 가지 차이가 무엇이냐? 예를 들어서 이건 뭐 예를 들어서입니다. 얘가 1A라면 뭐 얘는 뭐 10A 이렇게, 또는 뭐 얘가 2A라면 얘가 뭐 7A, 8A 뭐 이렇게 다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크기는 용량의 차이다 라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자, 이것은 제가 이 회로에서 적출을 했는데요. 자, 0.227, 0.27V가 나옵니다. 이게 뭐냐? 이 쇼트키 다이오드입니다. 이 쇼트키 다이오드는 일반적인 다이오드와 달리 이 값이 상당히 좀 낮습니다. 즉 뭐냐면 이렇게 동작 전압이 빠르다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요? 그래서 이제 이름이 쇼트키 다이오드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쇼트키 다이오드 0.227, 이것보다 더 낮은 것들도 간혹 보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역으로 재었을 때는 안 나오고, 뭐 일반적인 쇼트키 같은 경우 0.4V짜리도 뭐 보이곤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회로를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이 회로에서 쇼트키 다이오드가 어떤 것일까? 예각일까? 예각일까? 예, 보면은 쇼트키 다이오드는 무조건 이 고주파 트랜스 후단에는 쇼트키 다이오드가 무조건 있습니다. 그래서 쇼트키 다이오드를 걸쳐서 뭐 이 콘덴서를 걸치면 거의 직류 파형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일반적인 다이오드 같은 경우에는 우리 정현파를 정류하는 그런 다이오드라고 한다 그러면 이 쇼트키 다이오드는 FET를 통해서 즉 이제 DC를 다시 AC로 만듭니다. AC를 만드는데 이 AC가 일반적인 정현파 60Hz가 아니고 뭐 수천 뭐 헤르츠 또는 수백 킬로헤르츠 이렇게 변환되는 것을 이 쇼트키 다이오드가 정류를 하게 됩니다. 그럼으로 해서 거의 뭐 직류에 가까운 그런 파형을 만들어내는 이 다이오드입니다. 이건 그러면 어떻게 측정을 하느냐? 자, 실장 상태에서 어떻게 측정을 하느냐? 역시 동일합니다. 뭐 플러스 적색 리드봉 되고요. 마이너스에 됐었을 때 0.494. 꼭 이 값이 이제 가끔 이렇게 보게 되면은 뭐 실장 상태에서 쟀었을 때 쇼트키는 뭐 0. 몇 볼트 이렇게 나온다더라 뭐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 경우가 있는데, 물론 틀린 말은 아닙니다만은 꼭 그것이 정답만은 아닙니다. 뭐 물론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이 꼭 정답은 아니듯이 꼭 그것이 정답이 아니니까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고 여러 가지 수치가 다르다라는 거 가지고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자칫 내가 값을 정해놓고 접근을 하게 되면 오진을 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값은 대충 어느 정도 값이 나온다더라 라고 생각을 하시고 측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다이오드가 하나 더 보입니다. 이 사이에 다이오드가 하나 더 보입니다. 이것은 그러면 무슨 다이오드일까요? 재보겠습니다. 다이오드가 아닌가? 다이오드가 맞는데요. 아, 예, 역으로 쟀습니다. 역으로 쟀으니까 안 나오죠. 예, 0.6, 0.7, 0.6, 0.7 왔다 갔다 하네요. 이 다이오드는 일반적인 다이오드입니다. 0.591도 나오네요. 예, 일반적인 다이오드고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브릿지 다이오드도 보입니다. 브릿지 다이오드는 예, 제가 이제 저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 브릿지 다이오드 같은 경우에는 이 뒤에가 표시가 있네요. 이 교류에는 이게 테스터기로 쟀었을 때에 어떠한 값이 나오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교류 입력에 어떤 값이 나와버리게 된다 그러면 자칫 이 값이 예를 들어서 뭐 다이오드 값이 나온다, 다이오드로 측정했을 때 값이 나온다라고 한다 그러면, 자, 제가 한 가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교류가 이렇게 가서 어떤 다이오드가 걸렸다라고 한다 그러면은 이게 퓨즈라고 한다 그러면 바로 퓨즈가 끊어져 버리는 이런 회로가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교류에는 어떠한 값도 나와서는 안 된다라는 거. 그리고 또 한 가지, 여기 있네요. 자, 플러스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이 부분을 쟀었을 때 약 다이오드 두 개 값이 나오면 정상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기 보면은 중간에 뭐 회로들이 빠지고 뭐 회로들을 빼먹고 그랬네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브릿지 다이오드를 하나를 보게 되면은요, 이렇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는 그 어떤 값도 나와서는 안 된다. 그리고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이렇게 약간 귀퉁이가 날아간 곳이 플러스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과 이 부분을 쟀을 때는 값이 나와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이 부분과 이 부분을 쟀었을 때는 다이오드 약 두 개 값이 나와야 된다라고 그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재는데, 자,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는 다이오드 하나 값밖에 나오지를 않습니다. 그러면 이건 불량이냐? 불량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이제 경험이 없는 경우에는 이런 경우에 좀 이상하네 그러면 역시 띄어서 확인을 해보면 됩니다. 제가 이거 잠시 떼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띄는 동안 잠시 카메라를 끄겠습니다. 자, 제가 이거 회로에서 떼었습니다. 떼었을 때 한번 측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0.91. 예, 약간 값이 아까보다, 아까는 0.6 정도 나왔는데 더 나오죠. 예, 다이오드 약 두 개 값 이렇게 나오면 이것은 정상이다.
야, 0.535 안 나와야 되고, 무조건 안 나와야 되고, 0.548 안 나와야 되고, 예, 1.023. 예, 이게 이렇게 해서 이제 자기 자신만의 수리를 많이 하다 보면 자기 자신만의 어떤 데이터 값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렇게 측정을 하시다가 약간 뭔가 값이 이상하다 그러면 그때 떼어서 확인을 하면 쉽게 수리에 접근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그 다이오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그 안전하고 또 즐거운 다이 하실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